네, 안녕하세요. 공대형입니다. 바쁜데 굳이 꼭 컨텐츠를 만들어 주시겠다고 이렇게 협찬해 주신 킹콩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뭐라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일단은 뭐 제가 구하고 싶었던 엔진 중에 하나라서 제가 이제 받았어요. 바쁜 와중에 지금 제가 또 이제 한번 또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받았는데, 스틸230 그리고 동급인 허스크바나 440, 예, 동급이에요. 동급인데 이제 그 자동차로 따지면은 벤츠가 좋냐, 뭐 너는 벤츠, 나는 벤츠가 좋은데 뭐 누구는 뭐 BMW가 좋고 다 성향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딱 좋다 이렇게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저는 이 엔진톱 중에 그래도 스틸이 거의 한 100배, 200배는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제 수리하고 팔아보아도 허스크바나보다는 스틸이 훨씬 좋아요. 예. 뭐 벤츠 타고 다니는 사람이 아우 씨, 뭐 BMW 그것도 차냐 뭐 이런 식으로 하듯이, 뭐 또 BMW 타시는 분들은 아유 벤츠 그거 뭐 구닥다리 그거 놓친 내 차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 엔진톱도 뭐 종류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이제 top class, 지금 이 두 가지가 이제 top class예요. 뭐 돌마, 뭐 제노아, 뭐 여러 종류도 있지만은 다 그거는 이제 푸조급, 막 푸조 뭐 저 시에로 뭐 무슨 그런 자동차 종류고, 이 엔진톱계에서는 이제 빅2죠, 빅2. 예, 이 허스크바나나 스틸 빼면은 다 엔진톱은 엔진톱이 아니에요. 그냥 굴러만 가고 뭐 시동만 걸린다고 저는 생각해요. 뭐 자동차도 다 똑같은 자동차 아니잖아요. 그냥 일단 왜 스틸이 좋은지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건 남의 거고요. 이건 제 거예요. 뭐 제 영상에 몇 번 나온 영상도 있지만은 거의 되게 많이 울어먹었어요. 뜯었다 붙였다 뜯었다 붙였다, 진짜 뭐 블로그에도 올라가고 블로그에도 한 수십 번 올라가고 뭐 그러거든요. 근데 얘는 왜 그렇게 올라가냐면은 잘 고장나요. 진짜 이거는 고질적인 하자도 있고, 고질적인 이제 지금은 아닌데 이제 고질적인 하자가 이제 전자 이게 그 전자장치가 이제 좀 약간 불안정해서 시동이 잘 안 걸리고 시동 잘 꺼져요. 그래서 뭐 맨 처음에 이제 왜 그런지 이해를 못했을 때는 뭐 이제 그 실린더랑 피스톤도 갈아보고 했는데도 시동이 잘 안 걸려요. 네, 안 걸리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는 이제 뭐 최근에 한 건 아니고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그 전자 쪽에 이제 그 하자죠. 자동차 따지면 리콜이 돼야 되는데 리콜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또 새 건데 갖다 주면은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갈아주긴 했었는데, 예, 제가 그때는 그 당시에는 몰랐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하자 처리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사서 갈 수도 있지만은 저는 안 써요, 이거를. 예, 엔진톱이 쓸 일이 없어요. 10년에 한 번 쓸까 말까요. 그러니까 굳이 고치질 않거든요. 그래서 뭐 저번에 다른 영상 보시면은 이제 올 바라시에서 이제 씻은 이유도 안 쓰기 때문에 씻은 거예요. 예, 이게 대대손손 아들내미한테 이제 물려주려고 이제 잘 보관하려고 이제 씻은 거고, 그다음 이거는 이제 그 아는 지인께서 이제 왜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일단 주셨어요. 예, 콘텐츠 하라고 주셨는데 왜 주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틸이 엔진톱에선 최고봉이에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아보고 수리해보고 다 해봤지만은 그 스틸은 저기 산림청, 예, 산림청에서도 이제 대표적으로 쓰는 엔진톱이거든요. 예, 국가기관에서 산림, 그것도 산림 벌목하는 곳에서 이제 주력으로 쓰는 게 이제 스틸 제품이에요. 뭐 다른 것도 약간 한두 개씩 들어가 있지만은 주력은 스틸이에요. 나중에 찾아보시면 아시겠고, 뭐 뉴스라든가 뭐 소나무 재선충 작업 같은 거 인터넷 쳐보시고 하면은 다 스틸 사용하세요. 이게 지금 제원이 스틸 230이 40.2cc, 그리고 2.0마력, 그냥 2마력이고, 바 길이가 16인치, 예, 똑같고요. 그리고 무게가 이제 4.6kg, 그리고 날 사이즈가 이제 22번에 31날, 예, 22번, 예, 밑에 쪽이 이제 22번이라는 거거든요. 예, 두 개가 좀 달라요. 얘 날이 얘 안 들어가요. 같은 33날이라고 해도 얘 날은 여기로 안 들어가고요. 얘 날은 일로 들어가요. 예, 그 두 코만 줄이면은 얘가 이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허스크바나 440, 이제 스웨덴제고요. 예, 스웨덴제고 얘가 이제 40.9cc, 예. 그리고 최대 출력 2.4마력, 그리고 바 길이가 이제 똑같이 16인치, 그리고 무게가 4.4kg, 날이 20번에 33날이에요. 33날이고 허스크바나 째고 독일제고요. 뭐 나무가 많은 지역, 그러니까는 뭐 엄청 큰, 막 진짜 막 엄청 큰 나무들 막 벌목할 때 쓰는 게 이제 허스크바나, 그러니까 그런 지역에서 이제 유명하게 이제 된 게 이제 허스크바나거든요. 예, 뭐 역사도 깊어요. 되게 깊은데, 예, 좀 만든 냄새가 만드는 게 점점 이제 세월이 갈수록 허접해지고 있죠. 예, 정확히 말하면 허접해지고 있고, 지금 스틸 같은 경우는 예나 지금이나 뭐 변함은 없지만은 그래도 정비 용이성도 좋고 뭐 불량률도 거의 없고. 일단은 제가 왜 스틸을 좋아하냐면은, 이게 저는 허스크바나 제품 갖고 있지만은 이제 스틸을 못 갖고 싶은데 가질 수가 없는 게 이제 있으니까 못 갖고 있는 거잖아요. 예, 있으니까 얘를 처분하고 얘를 살 수도 있지만 사봐야 안 쓰니까, 예, 안 쓰기 때문에 있을 필요가 없고. 근데 이제 제가 진짜 막 수백 대 스틸 제품을 수리를 하면서 느낀 거지만은 정말 달라요. 지금 요거는 요 두 개만 풀면 카브레타가 나와요. 예, 이 두 개만 풀면은 카브레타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정비가 되게 용이한 거예요. 정말 용이하잖아요. 이 두 개만 풀면 카브레타 나와서 다이아프램이랑 뭐 연료 펌프를 교환하고 다시 넣으면 돼요. 되게 깔끔해요. 초등학생도 알려주면은, 아, 초등학생 좀 그렇고 중학생도 한번 알려주면 나중에 자가정비 할 정도인데, 이 허스크바나 제품은 허스크바나 제품은 뜯기도 지랄 같고 조립도 지랄 같고 그냥 누가 들고 오면은 짜증나요. 예. 일단 짜증나요. 이거 다 풀어가지고서 들어가지고 여기 나사 있고요. 여기 요쪽에 나사 있고 또 여기 나사 있고 세 개 들어가고요. 그리고 얘도 풀어야지 빠지고. 정말 이 수리를 많이 하신 분들이 제일 건들기 싫은 게 이제 허스크바나 진짜. 예. 수리를 못해서가 아니라 얘 3분 수리 5분 수리 될 거를 얘는 15분 20분을 까먹어요. 예. 그만큼 짜증나거든요. 펌프까지 달려 있어서 그거는 사람 개인차가 이게 좀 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시겠죠. 예. 그거는 제가 이제 할 말 없고, BMW 좋고 벤츠 좋고 그런 문제니까는 너무 그렇게 제가 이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했을 때 또 역시 악플 달아주시면은 제가 또 겸허히 받아들일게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했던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 정비 용이성 이런 걸 둘째 치고, 얘는 피스톤 링구가 하나고요. 얘는 피스톤 링구가 두 개예요. 지금 얘가 40.9cc잖아요. 40.9cc인데 얘가 40.2cc예요. 근데 얘가 힘이 훨씬 좋아요. 그냥 조금 좋은 게 아니라 얘도 지금 2마력, 그냥 제원상 2마력, 2.4마력이잖아요. 근데 최대 출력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기계 쪽으로 아시는 분들은 링구 하나랑 링구 두 개 차이는 되게 큰 거예요. 네, 되게 커요. 지금 이거는 하나, 두 개. 제가 그냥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제가 이게 말만 하면은 아, 뭔 소리야 이럴 수도 있으니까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유튜브가 점점 저를 아시는 분들이 많아져가지고서 점점 하기 싫네요. 예전에는 약간 똘짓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어그로 끌어가지고서 좀 좋아요도 받고 싫어요도 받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제가 지인도 다 알고 친구들도 다 알고 친척 동생도 알고 있잖아요. <laughs> 맥 빠져가지고서. 샬랄랄라. 피스톤 링이 지금 밑에 하나 있고 위에 두 개 있고, 그쵸? 피스톤 링이 두 개 있어요. 피스톤 링이 두 개 보이시나요? 확인 가능하시나? 피스톤이 두 개고, 이거는 피스톤 링이 하나. 예, 보이시죠? 피스톤 링이 하나. 네, 이 차이, 제일 중요한 차이예요. 이렇게 이제 피스톤 링구가 하나고 두 개, 뭐 이런 거는 이제 세 개까지 되지만 이건 오일 역류 방지로 이렇게 있는 거고, 그 피스톤이 하나면은 폭발했을 때 가스가 밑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하나면은 세고 두 개면 또 두 개니까 잡아주고, 그러니까 큰 부하를 받았을 때는 그래도 두 개가 훨씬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힘이 좋고, 그리고 이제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피스톤 링구 두 개 있고 정비성이 용이한 스틸사, 독일제 스틸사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게 중국산도 있어요. 중국산으로도 나오고, 똑같은 중국산으로 나오고, 이제 그 독일산으로 나오고. 예전에는 중국산으로 막 바뀔 시기에는 가격을 똑같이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이해를 못해서 그때는 잠깐 안 팔았었거든요. 분명히 중국으로 넘어갔으면 그래도 3, 4만 원이라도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그대로 똑같은 가격에 팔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도매 가격으로 이제 납품업체가 이제 우리한테 줄 때 똑같이 파니까 뭐 중국산인데 굳이 왜 우리가 그 가격을 받고, 또 어필하기도 힘들고요. 이건 오리지널 독일산이다, 독일제라고 이제 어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필할 수가 있는데 뭐 중국산을 갖고 오면 이제 어필이 안 되니까는 저희가 그래서 이제 안 팔았다가 다시 이제 또 이제 병행으로 나오더라고요. 뭐 독일산이랑 뭐 중국산이랑 이렇게 해서 판 경험이 있는데, 원래 여기 이제 Made in Germany라고 써 있어야 되는데 뜯어졌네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예요. 그냥 공구가게든 철물점이든 이 제품이 좋다고 이 하나를 갖다 놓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고르더라도 자동차가 이제 종류가 많고 회사도 많고 하니까는 선택의 폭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저도 이게 좋지만은 얘만 달랑 매장에 하나 걸어놓으면 아우 이 집 엔진톱도 없네, 뭐 이 집 가봐야 뭐 물건도 없네, 이런 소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얘는 막 100대씩 있는데 주력으로 있으니까 뭐 50대 뭐 100대씩 갖다 놓고, 그리고 저가형 있잖아요. 뭐 제노아라든가 아니면은 뭐 허스크바나는 솔직히 갖다 놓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너무 정비성이 안 좋고 팔면은 욕먹, 이런 얘기는 좀 그렇고요. 그래서 허스크바나는 팔진 않았고요. 맨 처음에 초기에는 팔다가 이제 나중에는 이제 너무 좀 그래서 안 팔았죠. 안 팔고 이제 스틸을 주력으로 팔되 다른 제품을 이제 또 옆에 뭐 돌마도 갖다 놓고 뭐 에코도 갖다 놓고 그냥 구색용으로 맞춰 놓은 거예요. 그냥 가격대별로 갖다 놓고 진열만 많이 해놓고 주력으로 파는 거는 얘인데, 예를 들면 이제 회사마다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매장마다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얘를 주력으로 놓고 어필하고 독일 오리지널 독일제라고 어필하고, 그 다음 이것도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은 230 말고 180 쪽으로 가면 그거는 피스톤 하나예요. 피스톤 링이 하나예요. 예, 오해하지 마시고, 예, 230부터 이제 두 개고, 2111인데 211은 잘 모르겠네. 그거는 거의 안 팔아가지고 그거는 이제 약간 팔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애매한 모델이거든요. 이제 제가 팔았던 거는 180C, 그 다음 230, 뭐 260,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갖다 놓고 팔았는데, 제일 많이 나간 거는 180이랑 230이에요. 뭐 두 개가 뭐 더 많이 나갔다, 어떤 게 더 많이 있다 하다면은 굳이 이제 230이 더 많이 나갔을 것 같긴 한데, 230도 많이 나가고요, 180도 많이 나가고. 180C를 쓰시는 분들은 어떤 분이시냐면은 그냥 화목난로 쓰시는 분들, 네, 그냥 집에서 가정용으로 그냥 화목난로 쓰시고, 뭐 가끔 어쩌다가 이제 조금 그냥 조금 큰 나무 자르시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180C를 쓰시면 되고요. 뭐 농장이라든가 뭐 과수원이라든가 아니면 약간 좀 큰 나무를 이제 벌목하시거나 그러실 때는 무조건 230부터는 시작하셔야죠. 뭐 그냥 나무 사이즈가 좀 있긴 하면은 뭐 260이 제일 좋긴 한데, 기본 제가 보기에는 그냥 소나타급, 그랜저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230이 진짜 뭐 거의 만능이에요. 네, 정말 이게 베스트급이 230. 네, 너무 칭찬 많이 했네. 뭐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얘네들. 이게 잔고장이라고 하면은, 제가 겪었던 잔고장이라고 하면은 요게 빠져요. 얘도 잘 빠지네. 네, 얘가 빠져요. 네, 이게 조금 뭐라 해야 될까, 불량은 아닌데, 불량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좀 뭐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게 빠져요. 이게 이제 정지 스위치거든요. 이게 올리면 이게 다 가져서, 예, 정지가 되는 건데, 예, 요게 이제 요쪽이 이제 다 가져서 요 올라타잖아요. 보이시나요? 아, 또 혼잣말 했네. 자, 요 부분이 빠져요. 진동 때문에 빠져요. 예, 이게 빠져버려요. 지금도 이거 헐겁잖아요. 예, 이 진동 때문에 빠지기 때문에 이걸 본드를 한번 발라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게 이제 빠져버리면 어떤 증상이 있냐면 안 꺼져요. 시동 끌려고 하면은 꺼지지가 않죠. 얘가 빠졌으니까. 지금 요게 여기를 닿으면은 꺼지는 거예요. 근데 얘가 빠져버리니까는 안 닿으니까는 안 꺼지죠. 이게 이제 뭐 불량이라고 하면 불량이고, 딱 요 한 가지 문제점. 예, 그 외에는 거의 퍼펙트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아직도 이제 바꿀 생각이 없는 거예요. 모델을. 뭐 뽁뽁이 들어가 있는 게 나오긴 했는데, 여기 옆에 이제 뽁뽁이 들어가 있는 230C라는 모델이 있긴 한데, 거의 뭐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거 하나씩 더 달려 봐야, 예, 수리하기만 불편하니까. 일단은 뭐 제가 오늘은 뭐 스틸사 230을 좀 찬양했는데요. 뭐 사람마다 다 달라요. 관점이 다르고 자기 쓰는 그 높낮이도 다르고, 예를 들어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정말 왜 타고 다니는지 모를 차도 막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거기도 먹고 살고 하는 거니까 뭐라 할 건 아니고, 예. 일단 엔진톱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라고, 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그리고 얘는 좀 청소를 해가지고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고, 뭐 날도 뭐 바꿔주시라고 하는데 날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예. 클리닝은 여기 록타이틀 제품에 엔진 클리너 있거든요. 엔진 클리너 이제 한 가지 팁 알려드리면은, 지금 그 엔진톱 쓰다 보면 이렇게 헐겁잖아요. 이거 귀찮아서 안 올리시는 분 계세요. 그러면은 손모가지 잘리고요, 손가락 잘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헐거운 상태에서 쓰다가 날이 빠지잖아요. 이렇게 빠지면서 이제 손모가지 날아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손모가지 날아가기 전에 이제 보시면은 이 날이 안 움직여요. 지금 자연스럽게. 예. 꺾였죠. 예, 안 나가잖아요. 그쵸? 여기도 그렇고. 그러면은 왜 그러냐면은 요 뒤에 보면 여기 지금 가이드 바 안쪽으로 들어가는 라인 있잖아요. 이게 여기에 이제 탁 쳐가지고서 찌그러져요. 찌그러지면서 이게 찌그러져서 이게 휘거나 아니면 이렇게 늘어나거나 그러면은 이제 아까처럼 가이드 바에서 자연스럽게 돌아야 되는데 돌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날 유격을 조절하면은 날이 안 돌거나, 아니면 엔진은 도는데 이제 날이 안 돌거나 아니면은 막 섰다 갔다 섰다 갔다 섰다 갔다 막 이런 식으로 막 돌거나 그런 증상이 생기죠. 그러니까는 귀찮더라도 항상 날 장력 조절은 꼭 해주시면 돼요. 해주셔야 돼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에이씨, 화각이, 씨, 갤럭시는 화각이 안 좋아서. 자, 날이 지금 자연스럽게 빠져야 떨어져, 이게 밑에 쪽이니까 떨어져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안 떨어지잖아요. 찡긴 거예요. 예, 찡겨서 그래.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예, 그 장력 조절하기 귀찮으셔가지고서 장력 조절을 안 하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날이 망가진 거예요, 얘는. 예, 흔들어도 안 떨어지네. 예. 뭐 눈치 빠르신 분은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하고요.
진짜. 그리고 우리 장인어른께도 안 드렸던 진짜 아끼고 아낀 날, 예, 3만원은 뻥 가격이고요. 스틸 다 정품, 예, 정품 날 가격 맞고요. 아마 이게 3만원 정도 될 거예요. 맞아. 가격 요즘 맞을 거예요. 그리고 정품인지 아닌지 보시려면은 여기 보시면 날 보시면은 스틸이라고 써 있고요. 이거는 정말 주인 잘 만나야 되는데 아무나 쓰는 거 아닌데 진짜. 비전문가께서 이런 거 써봐야 솔직히 날만 금방 망가져요. 전문가가 쓰면 저 되게 오래 써요 진짜. 전문가가 쓰면. 자, 이거 청소했으니까는 한번 시동 걸어 볼게요. 제가 걸릴지 모르겠네요. 어우, 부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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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했잖아요. 이 상태에서 레바, 처음 알려드릴 거 그러네. 이거는 이제 초크 쓰실 때는 그냥 쓰면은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악셀에다 누르고 눌러주시면 되고, 이게 초크 상태. 방금 부릉 했잖아요. 한 칸만 올리면 더 이상 또 올라가지도 않아요. 한 칸 딱 걸리거든요. 그 상태에서 와, 역시 스틸 짱이야. 지금 제가 보기에는 못해도 1년 동안 안 쓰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11년도 건데 수리를 하셨는지 안 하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시동 잘 걸리는 거는 역시 스틸이에요. 그리고 한번 시동이 걸렸잖아요. 걸리셨으면은 한 칸만 내리시고, 한 칸만 내리시고 당기면 바로 걸리죠. 네. 와, 퍼펙트하다. 퍼펙트해. 역시 공대형이야. 퍼펙트하다 진짜. 이게 다 기술이 나니까 이 정도 되는 거지. 안 그래요? 진짜 퍼펙트하다. 쇠날 딱 껴주고요. 위에가 맞다.
이분 가이드바가 제치가 아니네요. 바뀌었나? 아닌데 13년도는 내가 1.3이네요. 제치가 아니네. 정품 내경은 1.6 나오거든요. 기존에 이제 껴져 있던 날은 1.3, 예, 1.3 나오고요. 그러니까는 가이드바를 바꾸시면서 날을 거기다 맞추신 것 같아요. 이거는 따로 제작해야 돼요. 만들어 놓은 건 아니고. 아싸 아싸. 네, 이건 제작해야 될 거예요 아마. 스틸 엔진톱, 예, 설명 마치겠습니다. 꼭 영상 보셔서 좋은 제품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벌써 7,000분 됐더라고요. 7,000분 이벤트, 예, 이벤트 이거 댓글 추천해가지고 추천하는 프로그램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안 해봤거든요. 댓글 추천해서 이거 무작위로 추천해서 한 분께 착불로, 예, 착불로 보내드릴게요. 선불 안되고 착불로 보내드릴게요. 네, 꼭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다시 그 댓글 이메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게요. 무작위 추천해서. 네, 감사합니다.